안녕하십니까. 백년교회 순례자 전영철입니다. 오늘은 1907년에 설립된 의령 갑을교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봉림부락에서 처음으로 기독교 복음을 영접한 사람은 최순림입니다. 외지에 갔다가 왕길지 선교사에게 전도를 받고 기독교 복음을 영접한 최순림은 마을 사람들에게 기독교와 선교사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침 조상들이 물려준 선산 문제로 다른 가문과 시비가 있던 최씨 문중에서는 선교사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예수를 믿기로 뜻을 모으고 1907년에 갑을리 봉림부락에 두 칸 초가 예배당을 건축했습니다. 초대 교인은 최순림을 비롯하여 최주림, 최예림, 최웅림, 최연분, 김문준 등이었습니다. 왕길지 선교사는 호주 출신으로 1900년에 입국하여 38년간 부산과 경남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였으며 평양신학교 교수와 찬송가위원회 의장 및 성경번역위원으로도 활동한 호주 선교사의 대부였습니다. 어느 날 손안로 선교사가 순회를 오자 최씨 문중에서는 선교사의 짐을 나르게 된 김문준을 통해 선교사에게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러 다니는 사람이니 그런 일은 모른다는 선교사의 대답을 듣고 잠시 실망을 했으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교인이 늘어나자 1937년 4월에는 봉림마을에 있던 예배당을 팔고 양성리에 4칸짜리 초가를 구입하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6.25 전쟁 중에는 교인들은 각기 자기 부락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인민군이 철수한 10월 1일부터 다시 예배당에 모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1966년에는 교인들이 많이 출석하는 개성리 565번지에 벽돌 건물 함석집 18평 크기의 예배당을 신축하였습니다.
그러나 예배당이 완공되자 교회 옆에 살던 사람으로 인해 교회는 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는 예배 드리는 것이 시끄럽다는 이유로 예배당 문 앞에 나무를 갖다 놓고 불을 지르려 했고, 여름에는 학생들이 하기 성경학교를 가지 못하게 길을 막았고, 예배를 드리는 도중에 바깥에서 꽹과리를 치는 등 여러 번 예배를 방해했습니다. 1967년 9월 10일에는 밤 예배를 드리던 교인 장묘순과 김두리 두 사람이 싸움하던 사람이 던진 돌에 맞아 부상을 당해 일주일가량 치료를 받기도 했습니다. 산골에 설립된 작은 교회인 갑을교회는 어려운 가운데서도 교인들의 뜨거운 기도와 헌신이 있었습니다. 1971년 1월에는 노성학 집사가 강대상을 헌납하였고, 박정희 집사는 교회당 종탑을 헌납하였습니다. 1993년경에 갑을교회로 명칭을 변경하였다가 2003년에 갑을교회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갑을교회는 1997년에 기존 예배당 옆에 30평 크기의 예배당을 신축하였습니다. 오늘은 의령 갑을교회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